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부 계란 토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두부는 물기를 빼줬어요. 그래서 두부를 이렇게 큰 그릇에 옮기시고 포크를 이용해서 으깨줄게요. 두부는 삼백 그램 한 모를 사용했고요. 아점으로 먹을 거여서 얼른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부는 쉽게 으깨졌고요. 이제 재료들을 다 넣어주는 거예요. 우선 여기에 양파, 당근 담으시고요. 네 개를 넣어주려고 그래요. 계란이어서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계란 세 개, 계란 네 개. 계란이랑 두부, 야채들을 섞어주세요. 넣다 보니까 야채 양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조금 계란 하나만, 하나만 더 추가해주세요. 이렇게 계란을 다섯 개 넣으려고 꺼냈었다가 왠지 많을 것 같아서 계란을 하나 더 넣어서 섞어주시고요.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시고요. 후추를 조금 뿌려주세요. 저는 후추를 좋아하니까 좀 많이 뿌려줬고요. 색깔 때문에 대파 초록이도 조금 넣어줬고요. 여기다가 이제 딱풀 담당해주는 밀가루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섞어주시면은 붙여주시기만 하면 끝나요. 식용유를 둘러주시고 좀 고루 묻히시려면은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여기에다가 재료를 부어줄게요. 체다 치즈 올려주시고 피자 치즈도 뿌려주세요. 그런 다음에 으, 찢어졌다. 처럼 과하게 뒤집으려고 하면은 망하니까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? 치즈, 나, 치즈들 나온 거. 쿵디 팡팡! 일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이거는 세 조각 정도 만들 수 있고요. 하신 다음에 이제 반을 갈라가지고 괜찮아, 괜찮아요. 당황해서 반말했네. 괜찮아요. 이렇게 모양을 잘 만들어주면 돼요. 그래도 아까보다 잘 됐어요. 그죠? 그릇에 담아줘 볼게요. 잘 됐나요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즈 안에 들어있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는 지금 이 두부 계란 토스트랑 이 방울토마토 겉절이를 같이 해가지고 먹어줄 거예요. 근데 혹시 두부 계란 토스트만 드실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스리라차 소스 뿌리시고 파슬리 조금 뿌려주시면 진짜 완성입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안녕!